4번.
4번 답은, 자, 오, 4번 잘 골랐고요. 네, 5번 답은?
4번.
자, 뭐, 두 개 고르면 4번이랑 또?
4번 맞아요.
4번 맞고, 4번이랑
1번.
그치, 4번, 1번 잘 골랐고요. 6번 답?
3번.
오, 잘했고. 7번 했니?
7번 하고 있어.
풀어봐. 하는 거는 반드시 시험에 나와요. 반드시 시험에 나오니까 특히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네, so that 구문, 네, 시험에 나오겠죠. 자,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주어 동사에서, 네, 너무 무엇해서 무엇하다. 너무 무엇해서 무엇하다. 그래서 he was so nervous that he made such mistakes on the test. 자, 그는 뜻이 뭐야? 너무 nervous.
긴장해서 시험에서 실수.
긴장해서, 그치. 시험에서 some mistake. 약간의 실수를 했다. 그래서 접속사 that 다음에 네, 주어 동사 절 나오고. 자, it rained so heavily that they had to cancel the game. 무슨 뜻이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게임 취소.
취소해야 했다. 비인칭 주어 it 그것 해석하지 않고요. Heavily, 비가 heavily하게 왔다면 폭우가 내렸다 이 말이죠. 비가 심하게 와서 그들은 had to, had to는 have나 has의 과거인데 have to 뭐야?
가자.
Have는 가졌는데 have to는?
한정.
어?
한정.
Have to는 해야 한다. 과거니까 해야 했다. 취소해야 했다. 되겠죠? 자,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접속사 that 다음에 주어 can 동사 원형 너 무엇에서 무엇 할 수 있다. 무엇 할 수 있다지. can이니 can not이 아니잖아. 요거는 형용사 부사, 형용사 enough to부정사 되겠어요. 그래서 Kevin ran so fast that he could catch the ball. 무슨 뜻이야?
케빈은 빨리 달려서 그 공을 잡을 수 있었다.
그치. 요거는 형용사나 부사. 여기선 부사죠. Enough to부정사 to catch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럼 무슨 뜻이야 이거는?
케빈은 음,
형용사나 부사 enough to부정사는 무엇할 만큼 충분히 무엇한, 무엇하게 라는 뜻이야. 그 공을 잡을 만큼 충분히 빠르게 달렸다. 같은 뜻이지. 충분히 빨리 달려서 그 공을 잡을 수 있었다나 그 공을 잡을 만큼 충분히 빨리 달렸다나 같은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머지 똑같은 여기 can't야. 요거는 너무 무엇해서 무엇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요거는 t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to 동사원형 바꿀 수 있어. Kevin ran so slowly that he couldn't catch the ball. 무슨 뜻이야?
너무 느리게 달려서
잡을 수 없었다. 요거는 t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to 부정사, to catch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무슨 뜻이니? 케빈은?
자기는 너무 느리게 달려서 그 공을 잡지
응. 그치. To 다음에 형용사 to 부정사는 너무 무엇해서 무엇할 수 없다지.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 enough to, 형용사 이거는 to 다음에 형용사 to 부정사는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접속사 that 주어 cannot 동사원형 바꿀 수 있죠. 과거니까 couldn't가 되겠고요. I was so busy that I forgot Mina's birthday. 무슨 뜻이니?
나는 너무 바빠서
나는 forgot 잊어버렸다.
잊어버렸다.
미나의 생일을 잊어버렸다. Susan studied so hard that she got an A on the test. 뜻이?
수진은 공부를 열심히 그녀는 시험에서 A를 받았다.
그래서 그렇죠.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여기서 부사고요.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해서 그녀는 시험에서 A를 받았다. 되겠고요. 그 다음 자, 위에 문장 요거 뜻이 뭐니? 에릭은
그는
그 상자를 carry 뭐야?
나를
나르다, 운반하다. 나를 만큼 충분히 힘이 세다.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무엇할 만큼 충분히 무엇한. 요거는 Eric is so strong that he can carry the box. 무슨 뜻이니?
이는 힘세서 그가
매우 힘이 세서 그는 상자를 옮길 수 있다. 그렇죠. 요거 무슨 뜻? 그녀는
너무
그치. To 다음에 형용사, to 동사원형 너무 무엇해서 못할 수 없다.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이 말은 she was surprised that 먼저 나오고 so she 과거니까 couldn't 해야 돼. 여기 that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 She couldn't 과거니까 could not 줄여서 say anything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과거니까 똑같이 과거로 can하고 could를 썼죠. 자, 그녀는 너무 놀라서 so 다음에 형용사 접속사 that 여보자. 주어 can't인데 과거니까 couldn't 동사 원형 되겠고요. 자, 이거 무슨 뜻이니? 제니는
그 매우 빠른
빨리 먹어서 그녀는 머리가 아팠다.
머리가
그치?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 나타내는 문장 만들어보자. 어떻게 하면 될까? <clears throat>
음, 제니
응? 제니
Jenny so he died that he got
뭐라고?
Jenny he got very quietly.
Very quickly?
네.
So that 구문이야. So that 구문이니까 so를 써야 돼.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를 <clears throat> 골라서 쓰는 거야. 여기 있는 거 골라서. 뭐 하면 될까?
음,
요거는 했잖아. 한 거 빼고. 한 거 빼고. 나머지에서.
I couldn't hear it was
그러니까 두 개를 연결하면 되는데 뭐가 먼저 나와야 돼?
It was very close.
그렇지. 그러니까 매우 시끄러워서 it was 다음에 very 대신에 so를 쓰고 so that 구문이니까 so noisy 그 다음 뭐야?
I couldn't
여기 뭘 써야 돼? 그 전에 so that 구문이니까 that I couldn't hear anything.
that the
무슨 뜻이야?
나는 너무 시끄러워서 아무
아, it. 너무 시끄러워서 나는
아무것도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없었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또
It rained very hard.
자, very 대신에 뭘 써야 돼?
To
So that 구문이니까
so
so hard that.
we had to stay.
그렇지. 무슨 뜻이야?
비가 너무 많이 와. 우리는 집에서 집에
Stay, stay 뭐야? 집에 머물러야 했다. 또
네,
So that 구문이라니까, so that 구문.
I
응? The sky was 다음에 so clear.
so clear
그 다음에 that
that I see
I see야.
so
I see야.
so
아니, so는 아까 썼고 여기 썼고.
so
I could see지. See stars very well. 무슨 뜻이야?
하늘이 맑아서
맑아서 나는
별을 아주 잘 봤어.
아주 잘 볼 수 있었다. 학습지 꺼내가지고 이거 써. 응, 써. 이거 문장 외워야 돼. I was so hungry that I ate it all. 무슨 뜻이야?
나는 슬퍼서 슬퍼서
응? 응? Hungry, hungry.
나는 너무 배고파서
응.
모두
그것을 전부 다 먹었다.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It was so sad that I cried a lot. 무슨 뜻이니?
나는 너무 슬퍼서
응. It 뭐야? It.
울었
그것은 너무 슬퍼서 나는
울었어 많이.
많이 울었다. 다음, She speaks so fast that I can't understand her. 뜻이 뭐니?
그녀의 말하는 너무 빨라서
너무 빨리 말해서 나는 그녀의 말을 이해할 수 없다.
그녀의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목적어 자리에 her 써야 되겠죠. 다음, The music is so loud that I can't sleep. 뜻이 뭐니?
그 음악은 너무 시끄러워서 나는 잠을 잘.
네, 잘했고요. 이 문장들.
The cake which she made a new for very delicious.
어우, 아이 잘했어. 요거랑 요거랑 똑같죠? 요거 생략, 목적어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사물, which나 that. 그래서 여기까지 선행사 다음으로 들어가면은 되겠죠. 잘했고요. 8번 했니? 해봐.
She made a painter
자자자자. 자, 만들었다, she. 만들었다 뭐야? Make의 과거 made. 그 다음 목적어가 뭐야? A painter가 아니고 her daughter. 이 목적어지. 그녀의 딸을 뭘로 만들었어? 영어로? 응?
Painter.
A painter. 이렇게 돼야지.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죠. 만약에 she made a painter her daughter라고 하면은 그녀는 화가를 그녀의 딸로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해봐. 그 다음 또 몇 번 풀었니?
음,
그러니까 했던 거네, 이거는, 그지? 전에 했죠? 또 몇 번? 8번 해봐, 8번.
The which not is fun.
오우, 잘했어요. B는
And B is the one who I met in Canada.
잘하네, 이제. 자, 잘했고요. 10번.
10번은 5번.
5번 아니고 답은 뭘까?
3번.
3번이야, 3번. 3번이 왜 안 될까?
알아.
그렇지. 여기 보자. 그의 엄마는 만들었어 그를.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행복하게, 화가 나게, 선생님으로, 걱정하게 다 되죠. 요거는 형용사고 요건 명사. 명사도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부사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없어요. nice는 들어갈 수 있죠. 네. 보어 자리에 부사 안 되죠. 10번 풀어볼게요. 11번. 11번, 13번 풀어볼게요.
Because such people
잘했고요. 자, 우리는 we call이 부르다 또는 전하다, 부른다. such가 뜻이 뭐니?
음,
그와 같은. 그래서 its는 뭐라 했어? 그렇지. 그와 같은 people, 사람들을 뭐라고? celebrity. celebrity가 뭐니? 유명인사들이라고. 자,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 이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다음 13번.
We call such this food fighter.
자, we call 우리는 부른다. 그 다음 뭐라 했어?
Such this food.
such는 쓸 필요가 없죠. 여기서는 그냥 this food 하면 되지. 이 음식을 네, fighter라고 부른다. 네, 잘했고요. 자, 문제가 무슨 뜻이야? What do you call this food? 뜻이 뭐니?
이 음식은
너희들은 뭐라 부르니? 우리는 불러. 이 음식을 fighter라고 부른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15번.
Such this such this
어? 여기서 쓰면은 안 되죠. 네. 왜냐면 앞에서 본문에서는 자, 이 음식을 너희들은 뭐라 부르니? We call such food. 우리는 그와 같은 음식을 fighter라고 불러. 그렇게 돼요. This 대신에 such를 쓸 수는 있어. This랑 such랑 같이 쓰면 안 돼, 같이 쓰면 안 되고요. 둘 중에 하나 써야 돼.